아이온 11주년, 오직 데바를 위한 특별한 날이 시작된다. CL의 블랙베리가 만든 서버 동반자, 영구 탑승물로 탄생한 베개 코기 받기. 전설부터 궁극까지 준비된 무기, 방어구, 날개, 변신을 받자. 11주년 기념 1111 티켓으로 도전하기. 11월 11일 오전 11시, 오후 11시 딱 1시간 동안 필드 사냥 시 전설, 궁극 변신 계약서 등장. 11주년 혜택 받고 아이온에 접속하면 이벤트 임무를 따라 아트레이아를 모험할 시간. 11개의 폭죽을 모아 조립하자. 11번째 데바의 날 축하해! 11주년 기념 의상, 버프, 모션, 선물. 천족과 마족이 함께 즐기는 아이온 드림월드 입장. 그리고 새롭게 준비한 2주 동안 역대급 지원과 폭풍의 땅 용기 업데이트를 사전 체험하라. 또 하나의 아트레이아, 아트레이아 서버 오픈. 아트레이아 서버의 레기온을 이끌고 총상금 2천만 원에 도전할 아트레이아의 대행자들을 맞이하라. 축제의 날 11년 2019년 11월 6일 오픈.